어디로 갔나? 딩동댕! 딩동댕!
안녕하세요, 레오맘이에요. 제가 오늘 소개할 놀이는 물건 찾기 놀이예요. 놀이법은 굉장히 간단해요. 저는 두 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첫 번째 방법은 장난감을 손에 쥐고 숨기는 방법이에요. 장난감을 이리저리 이렇게 움직이다가 어딨지?
이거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자, 어디 있지?
하고 물어보는 건데, 그랬을 때 아이가 맞추면 여기 있네, 까꿍, 딩동댕 이런 식으로 칭찬해 주시면 돼요.
맞춰봐. 딩동댕! 맞았어요. 잘했어요.
또 한 가지 방법은 집에 있는 이런 컵 형태의 장난감을 가지고 놀 수 있는 건데요. 컵을 늘어놓고 그 속에 장난감을 숨겨서 이리저리 숨기다가 딱 멈추고 장난감 어디 있는지 찾아볼까 했을 때 아이가 맞추는 게임이에요.
깎아가 빨간색 슉. 어디 있게? <gasps> 딩동댕!
이 놀이는 손으로 했을 때보다는 아이가 못 맞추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
잘했어요.
저는 처음에 이 놀이를 시작할 때 속도를 좀 천천히 해주고 그 다음에 그렇게 많이 섞지는 않았어요. 아이가 숨겼던 물건을 찾지 못했을 때에는 여기 있었네 하고 원래 장난감이 숨어있던 곳을 확인시켜 준 다음에 함께 아쉬워하면 돼요.
없네. 어디 갔지? 어디 갔어? <gasps> 딩동댕! 잘했어요.
그치만 몇 번 하다 보면 까꿍놀이처럼 아이가 즐거워하고요. 또 맞췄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성취감도 느끼고 즐거워하는 것 같아요. 간단한 놀이임에도 불구하고 관찰력과 기억력을 필요로 하는 두뇌 발달에 도움이 되는 놀이여서 저희가 자주 하는 놀이예요.